국민의힘과 국민의당이 단일화 결렬 책임을 놓고 진실 공방을 벌이고 있죠. 이런 가운데 안철수 후보가 공식 선거운동 기간 처음으로 전북을 찾아 집중 유세를 벌였습니다. 정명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전북 유세 첫 일정으로 고창을 찾은 국민의당 안철수 대선 후보. 배우자인 김미경 교수와 함께 전통시장에 들러 지지를 호소합니다.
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.
안 후보는 거대 양당 후보보다 도덕성과 능력이 앞서는 자신을 지지해달라고 외쳤습니다. 그러면서 민주주의는 내가 싫어하는 사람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자격이 있고 나라를 발전시킬 수 있는 사람을 선택하는 것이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.
미래를 보는 혜안이 있는 사람, 과학기술을 제대로 잘 아는 사람, 그래서 미래 먹거리, 미래 일자리 만들 수 있는 사람, 그런 사람이 필요한 때 아니겠습니까?
정읍 샘고을 시장으로 발길을 옮긴 안 후보는 거리 유세를 이어갔습니다. 골목상권 상인들을 만나 지역 민심을 듣고 위로했습니다.
예, 잘 부탁드립니다. 꼭 동네 경제 잘 살리겠습니다. 저는 장사해본 사람입니다. 예.
매번 안 후보와 함께 유세차에 오른 김 교수는 남편에 대한 지지를 부탁했습니다.
그동안 가졌던 모든 지식과 경험과 반드시 돌파하겠다는 의지로 여러분에게 약속한 것을 해낼 것입니다.
유세차에 오른 안 후보 측은 지역 공약보다는 자신이 적임자임을 강조했습니다. 안 후보는 전북 지역 정책 공약에 대한 전북방송 취재진의 질문에 전주와 전북을 세계적인 문화수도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. 대전이 과학수도, 세종이 행정수도라면 전주와 전북은 문화관광산업을 더 키우겠다는 겁니다. 이어 탄소와 수소, 2차 전지산업도 육성하겠다는 뜻을 밝혔고 새만금 개발 사업에 대한 입장도 내놓았습니다.
국가에서 먼저 인프라, 도로를 비롯한 인프라들을 깔아놓고 그 상태에서 여러 가지 기업들을 유치하든지 여러 가지 활동하는 것이 우리 새만금이 좀 더 잘 발전할 수 있는.
지난 19대 대선에서 안 후보에게 23%대 지지를 보냈던 전북의 정치 지형은 과거와 사뭇 다른 상황. 이번 대선의 막판 변수로 꼽혀온 야권 단일화가 사실상 물 건너간 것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는 가운데 전북 표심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주목됩니다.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.